지금부터 부산연구원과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한국환경연구원이 주관하고 부산광역시와 부산광역시 탄소중립지원센터가 후원하며 열다섯 개 지역연구원이 참여하여 개최하는 지역 지속가능 발전과 협력 하구연안관리와 개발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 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오전 사회를 맡은 한국환경연구원 환경계획연구실장 박창석입니다. 네, 어, 진행 순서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럼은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데요. 오전에는 개회식과 각 연구원 원장님들이 지역 지속 가능 발전과 협력에 대해서 논의해 주시는 round table, 그리고 세계 주관기관에서 포럼의 주제에 대해서 대한, 어, 주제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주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후 세션에서는 기후위기 대응 하구연안 통합관리 방향과 하구연안 지역 탄소중립과 지역발전 전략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발제와 토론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먼저 참, 어, 어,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귀빈분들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김종덕 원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광주 전남연구원의 조창한 원장님 직무대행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엔 대구정책연구원의 박양호 원장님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산연구원의 신현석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한국환경연구원의 이창훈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입니다. 한국환경연구원의 김종호 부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 다음으로는 부산광역시청의 이근희 어, 한, 환경물정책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귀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개회식 순서가 진행되겠습니다. 어, 먼저 한국환경연구원의 이창훈 원장님께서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한국환경연구원 이창훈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저희 케이아이 환경포럼이자 지역연구원과 같이 하는, 어, 포럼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기반 탄소 중립 이행 전략을 주제로 지난 십이월에 저희가 제주에서 개최했던 환경 포럼에 이어서 하구 연안관리와 개발을 주제로 십칠 개 지역연구원이 그리고 그 저희 국책연구기관인 저희와 K, 아, 해양수산개발원이 같이, 어, 공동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의 뜻에 동참해 주시고 흔쾌히 행사를 공동으로 주관해 주신 정말 평소에 제가 제일 <laughs> 좋아하고 제 옆에 항상 계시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김종덕 원장님, 그리고 부산연구원 신현석 원장님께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바쁘신 일정에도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어, 광주전남연구원 조창환 원장 직무대행님, 대구정책연구원 박양호 원장님, 어, 그리고 부산광역시청, 어, 이근희 환경물정책실장님께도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후원을 해주신 부산광역시와 부산광역시 탄소중립지원센터에게도 감사드리고요. 특히나 오늘 내용을 만들어주시는, 어, 좌장, 발표, 토론을 해주신 모든 전문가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포럼은 식순에 이제 나와 있듯이 기관장님들이 참여하는 라운드테이블과 그리고 하구 연안을 주제로 하는 부산연구원, 해야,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한국환경연구원의 발표, 그리고 기후위기 대응 하구연안 통합 환경, 환경관리 방향과 하구연안 지역 탄소중립과 지역발전 전략을 주제로 하는 두 개의 세션이 진행됩니다. 사실 이게 좀 굉장히 하루 종일 <laughs> 시작하는 거라 굉장히, 어, 힘든, 어, 시간이지만은 긴 시간에 걸쳐서 진행되는 만큼 지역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심도 있는 대화가 되기를 한편으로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구와 연안 지역은 생태계의 보고이자 인간 활동이 굉장히, 어, 밀도 있게 진행되는 지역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지자체가 사대강과 하구역에 접하고 있어서 하구와 연안의 지속가능한 보존과 이용은 지방자치단체 입장에서도 핵심 의제이고, 특히 기후위기가 날로 심화되는, 어, 최근 상황을 비춰보면은 적응의 관점에서도 그 의미가, 어, 더욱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아이는 하구와 연안의 지속가능한 보존과 이용을 위해서 지난 오월 하구연안 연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어, 육상 하구 연안 연계 통합 물관리 체계 구축, 하구 연안 생태계 복원, 하구 연안의 지속가능한 환경계획과 지역 발전을 주제로 연구를 어, 그전에도 안 해온 건 아니지만은 조금 통합적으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발표와 토론을 통해서 중앙정부와 각 지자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구 연안 정책 현황, 계획, 사업들을 살펴보고 서로 배우고 협력할 수 있는 의제들을 많이 찾았으면 합니다. 특히 지자체에서 공동으로 추진할 수 있고 추진해야 될 계획이나 사업들을 발굴하고 이를 지원할 수 있는 중앙정부의 정책도 다수 제안되기를 희망합니다. 여러 기관이 참여하는 행사라 사실 오늘 행사를 준비하는데 어, 실무진들이 수고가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공동주관기관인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부산연구원, 한국환경연구원 실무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가 지역의 지속가능 발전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지역과 중앙의 연구기관 간 지속적인 협력에도 어, 일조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곧바로 다음 순서입니다. 부산연구원의 신현석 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부산연구원 신현석 원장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이천이십삼 년 케이아이 환경포럼 주제가 지역 지속가능 발전과 협력입니다. 그리고 또 소주제가 하구 그리고 연안 관리와 개발이라는 주제가 이 부산에서 특히 낙동강 하구와 그 대한민국의 뭐 해양 수도라고 할 수 있는 부산에서 열리게 된 거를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준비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신 케이아이의 이창훈 원장님, 그다음에 박, 제가 항상 존경하는 분입니다. 국토연구원서부터 박양호 그 대구연구원장님, 그다음에 김종덕 원장님, 그다음에 조창환 원장님, 그리고 부산시 그 환경물정책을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이근희 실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그 연구자들, 학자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오늘 좋은 논의를 가지고 하구 연안의 현황 그리고 발전 방안에 대한 명확한 제시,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그 대안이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 아실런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좀 몇 가지 수치를 좀 적어왔습니다. 뭐 이거 뭐 잘해보자 뭐 이러는 건 너무 상투적인 것 같아서, 지구 둘레가 여러분 얼-, 어느 정도인지 아시죠? 저도, 저는 이제 토목공학을 해갖고 수치에는 굉장히 그 측량도 한 사, 오 년 현장에서 했었고, 그래서 수치에는 능한데, 나름대로 지구 둘레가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미국 종단 길이가 약 삼천오백 킬로미터.
근데 우리나라 전체 면적이 약 백십만 평방 킬로미터거든요. 혹시 우리나라 그 전체 해안 길이가 얼마나 되시는지 다들 아시죠? 이렇게 연안 연구하시는 분들이니까. 전체 해안 길이가, 해안 길이는 공식적 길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항상 프랙탈 우리가 연구할 때 보면은 해안 길이는 모래알 하나하나까지 다 프랙탈로 들어가면은 우리가 상사적으로 길이를 재야 되기 때문에 공식적 길이는 없지만은 일반적으로 걸을 수 있는 길 중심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그 해안 그 길이가 약 사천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우리가 그 동해를 해파랑길이라고 그러고 약 칠백오십 킬로미터, 그 남해 쪽이 가장 깁니다. 남파랑길 해갖고 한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그다음에 서해 쪽이, 아, 서해가 더 기네요. 역시 그 굴곡에 따라서 천팔백 킬로미터 이렇게 되고, 코리아 둘레가 전체가 약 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얘기는 이제 미국 횡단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면 오늘 하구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나라 하천의 개수, 하구는 지금은 낙동강이든 하천과 바다가 만나는 곳이 하구죠, 그렇죠? 연안도 비슷하고, 그러면 하구가 우리나라 하천 개수가 다 또 안정호 박사님 또 계시네. 몇 개요? <laughs> 우리 저 최고의 정호. 우리가 국가하천 개수가 제가 보통 뭐 한 사천 개 이렇게 머릿속에 있었는데 국가 지방하천 개수가 관리하는 하천이 삼천팔백이십, 삼십이 개고요. 약 사천 개입니다. 그다음에 소하천을 포함하면은 약 이만 이천오백 개 하천이 있는 어마어마하게 하천이 발달된 나라면서 바다가 발달된 나라라는 말씀이고요. 전체 국가지방하천 길이가 약 이만 구천, 삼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하천 길이가요. 그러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해안 길이 그 사천오백 킬로미터에 약 삼만 킬로미터의 하천들이 같이 하구에서 만나고 있는 그런 굉장히 유례가 없는, 아니 그 세계적으로도 찾기 힘든 그 나라입니다. 그만큼 하구의 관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관리하고 있는 하구 개수가 약 삼백삼십 개입니다. 그러니까 바다 쪽으로 직접 나가는 하천이 삼백삼십 개인데 제가 캘리포니아 사례를 봤더니 캘리포니아 전체에서 그 넓은 그 길이에서 관리하는 하천 길이가 약 한 사십 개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하천과 해양이 맞닿아 있는 도시인데 궁극적으로 이와 같은 그 하구와 해안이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오늘도 이렇게 나와 계시지만은 저희 국가 우리나라에서는 두 가지 정책적 문제가 있었다고 봅니다. 하나는 부산에서 제가 부산연구원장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게요, 환경부하고 해수부가 서로 잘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하천을 관리하는 환경부와 바다를 관리하는 해수부가 관-, 얘기를 잘 안 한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환경 분야와 해양 분야가 협력 사업하는 연구과제를 제가 만들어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와 같이 많은 하구들뿐만 아니라 하구에서 환경, 그다음에 해양, 그다음에 국토 이 세 가지 분야가 서로 융합하고 협력하는 과제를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좀 오늘 논의 방향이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지금 현재 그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이제 공정전환, 뭐 지역, 뭐 기후 적응, 기후 적응 분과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사월 달에 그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이 완성이 됐고 거기에 환경 부분, 해양 부분이 당연하지만은 뭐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다음에 지난주에 총리 주재로 그 탄소중립 녹색성장 이행계획이 그 내년 그 칠조 이천억, 칠조 오천억인가 이천억인가를 포함을 해서 심의 의결이 됐습니다. 그, 그 얘기는 그 무슨 얘기냐면 이제 탄소 중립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환경 관리가 통합적으로 물, 그다음에 에너지, 환경. 제가 오늘 융합이 주제인데요. 이 세 가지가 같이 투자되고 같이 연구되고 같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제가 보기에는 시대가 또 변화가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드리면서 어, 좀 말이 길었는데요. 저희 하구 길이하고 하구로 들어가는 하천수 정도는 오늘 제가 앞에서 인사말을 하면서 머릿속에들 좀 같이 갖고 갔으면 하는 그런 사천 킬로미터, 사천오백 킬로미터 사백 개 이게 저희가 갖고 있는 대상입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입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김종덕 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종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부산에 이렇게 많은 지역연구원, 우리 또 박양호 원장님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너무나 반갑고요. 우리 평소에 경사연에서 늘 어, 히읗으로 <laughs> 하다 보면 늘 제 옆에 있거나 제 앞에 있거나 우리 이창호 원장님, 어, 또 우리 신 원장님, 신현수 원장님은 저희 부산에 같이 있으면서 늘 뭐 중요한 행사가 되든지 아니면 중요한 정책 과제에서 같이 논의를 하는 그런 사이인데, 이렇게 같이 오늘 행사를 개최를 하, 하니까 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예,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부산시에서 또 이건희 실장님 이렇게 바쁘실 텐데 오늘 굉장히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우리 광주 전남에서도 우리 저 조창원 원장 대행께서 직접 또 참석해 주셨네요. 예, 이 하, 하구와 또 연안의 문제가 얼만큼 각 지역에서도 어, 이슈가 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어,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우리 신 원장님께서 많은 지표를 이야기하셨는데 제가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한 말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몇 가지 또 해안 관련되는 지표를 <laughs> 말씀을 드려야겠는데, 어, 아까 우리 해안선 길이를 우리 사실 공식 지표가 있죠. 어, 우리 조사원에서 조사를 하는데, 물론 말씀드린 것, 하신 것처럼 뭐 정확한 길이를 측정한다는 게 사실은 해안선은 불가능합니다. 또 조석 차가 있기 때문에 어디를 해안선으로 기준을 해야 될지도 논란이 있는 거고요. 대충 어, 우리 신 원장님 말씀하셨던 거는 육상 부분의 이제 길이를 말씀하시는 거고, 우리나라 또 섬이 한 삼천삼백 개가 있습니다. 일단 합치면 한 만 킬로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안에는 우리가 큰, 어, 뭐랄까, 환경적 이슈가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지역에서 아주 소규모로 중요한 이슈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개인적으로 이 하구와 관련된, 어, 제 인생에서, 어, 오늘 이외에 두 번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 무려 삼십사 년 전에 저는, 어, 이, 이, 이 시기쯤에 아마 아산만에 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아산만에서 비가 오면 강에서 물이 얼마나 흘러내려오고, 예, 강이 또 바다와 만나면 토사가 어떻게 확산이 되고, 또 토, 확산된 토사에 어떤 유기물들이 사는지 이런 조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하라 그러니까 한 건데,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이게 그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지금 드-, 듭니다. 어, 그때도 저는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이 하구의 환경이 너무나 안 좋아서 제가 그 뭐야, 토양에 샘플링을 뜰 때 온몸에 피부병이 나고 다녀오면 얼굴에 반점이 생기고 막 이런 경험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그, <laughs> 그 하구 환경이. 예. 그리고 이천, 이, 제가 연구원에 들어오고 나서 이천오 년에 우리 케이아이하고 그때 처음으로 양기관이 하구 문제를 같이 논의한 적이 있습니다. 아, 한 이 년, 삼 년 정도 같이 공동 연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한 십칠 년 정도 지나서 오늘 이렇게 맞이한 것 같습니다. 글쎄요, 어, 처음에 제가 느꼈던 하구에서의 그 열악한 환경, 또 오염 그런 상태를 경험한 십칠 년 후에 양기관이 또 공동으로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구 문제는 우리한테 숙제로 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원인이 뭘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우선은 과학적으로 또는 우리 역량이 좀 부족했지 않았나 초기에는. 두 번째는 아까 신 원장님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칸막이 문제가 좀 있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저는 거기 더해서 어, 그 두 번의 노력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빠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지방입니다. 지역입니다. 지역의 많은 주체들이 그러한 논의에 직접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천적인 과제가 도출되지 못했고 그 과제를 풀 수 있는 주체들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행히 우리 지방연구원에서 많이 참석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의 저 개인적인 어 뭐랄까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모든 하천 하구는 각각 다른 여건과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강하구와 형산강하구가 당연히 다를 겁니다. 낙동강과 영산강도 당연히 다를 겁니다. 하나의 일관된 가이드라인이 나온 물론 좋겠지만 실제적으로 그 문제의 풀이는 그렇게 해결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환경부와 해수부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더 나아가서 시민그룹, 또 주민들, 또 우리 공학과 또 기타 자연과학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의 심각성을 같이 고민하고 어, 공존하는 그런 상생의 공간인 하구가 어, 정말로 인간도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거듭 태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 기원 드리면서 저희 연구원에서도 이 중요한 과제에 대해서 역할을 할 기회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같이 걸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먼 길 부산에 오셨는데 날씨가 조금 굳어서 죄송합니다만 오후에는 좀 괜찮아진다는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입니다. 부산광역시청의 이근희 환경물정책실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부산광역시 환경물정책실장 이건입니다. 먼저 이런 좋은 자리에 저희 시장님이나 또 우리 경제부시장님께서 오셔야 되는데 뭐 함께 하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관련 업무가 제가 가장 또 밀접하고 또 하구 연안관리와 개발 관련해서는 저희 뭐 환경실에서도 상당히 또 이 부분은 뭐 어, 낙동강 하구 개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해왔기 때문에 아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포럼을 준비하기 위한 우리 한국환경연구원의 이창훈 원장님, 또 그리고 해양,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김종두 원장님, 또 부산연구원의 신현식 원장님, 그리고 대구 또 우리 전남 원장님께도 예, 함께 하게 되어서 반갑다는 말씀과 함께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최근에는 아마 화두가 이 기후변화인 것 같습니다. 저희 기후변화에 대해서도 저희들도 관련된 뭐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기후변화의 가장 뭐 어려운 게 아마 에, 과거와는 달리 이 장마라든지 또 폭우라든지 이런 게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것 같습니다. 그 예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저희들이 대응도 굉장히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에, 상당히 에, 물 관련해서도 그렇습니다만, 아, 당장만 해도 금년에 저희 전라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뭐 어, 식수가 없어가지고 대책을 세운다고 환경부에서 아, 저희들이 담당 국장을 만나면 고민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엊그제 또 이제 장마로 인해서 오히려 어, 폭우가 쏟아져서 뭐 인명사고가 날 정도로 어, 갑작스레 또 비가 내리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시도 마찬가지로 어, 폭우가 작년에는 굉장히 저희들이 갈수기 때문에 녹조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하고, 어, 또 이 년 전에는 오히려 뭐 비가 많이 와서 초랑천 같은 경우 사람도 죽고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이런 이제 예측 불가능성인데, 저희들 특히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연안 지역이기 때문에 더욱 어려운 게, 저희들은 연안 관련해서 이제 하구 오늘 뭐 주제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크게 두 지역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낙동강 하구, 뭐 잘 아시다시피 하구는 저희들이 한 삼, 사 년 전부터 해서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게 하구뚝 수문 개방하는 부분, 기수역 뭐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다른 영산강이나 또 한강 이런 지역에 대해서도 뭐 많은 연구라든지, 또 우리 시도 사실 한계는 있지만은 계속 아, 기수역을 만들면서 이런 모니터링 많은 연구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런 또 바람도 하게 됩니다. 나머지 하나가 저희들이 이제 이 동천입니다. 도심에 있는 어, 하천이면서 한 또 이 년 전에는 그게 피해가 생기기 때문에 이 연안 도심에 있는 연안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해보면은 문제는 이 홍수, 홍수하고 바다에서 오는 어떤 이 바다 수위하고 어디, 어디 기준을 맞춰가지고 하구에 홍수 그 제방을 쌓을 것인지 이런 기준들이 제대로 사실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고민하는 게 도심이기 때문에 에, 케이스로 일본 같은 경우는 연구를 많이 합니다. 오사카나 동경도를 보면은 그런 데는 대개 보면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쩌나미라서 율파가 있다 보니까 이는 대개 보면 하구뚝을 쌓습니다. 하구를 만들고 그다음 펌프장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 동천도 사실은 저희들은 아, 밑에 이 제방을 어, 이 하구뚝처럼 만들고 펌핑 시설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사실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런 연구 자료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 그런 게 이제 우리 에, 한국의 케이아이나 아니면 해양수산개발원이나 이런데 또 우리 지방연구원에서 이런 걸 좀 자료를 supporting 해줘야 저희들이 정비도 하고 뭔가를 이게 행위를 할 수 있는데, 그냥 이 학자라든지 행정에서 피부로 필요성을 느끼는데 어떤 그런 기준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정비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오늘 아마 이 포럼을 통해서 그런 연안관리, 개발 이런 게 좀 정보도 공유하고 어른이 활발하게 좀 토론이 됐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 많이 합니다. 우리 시도 뭐 전문가들께서 제시하는 그런 어, 의견들이 있으면은 충분히 반영해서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하고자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제일 회 케이아이 환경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도록 하고요. 곧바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각 연구원 원장님, 부원장님, 어, 그리고 부산광역시 환경물정책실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